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 복된 성자 예수께서는 막달라 마리아의 몸과 마음을 회복시키시어 부활의 증인으로 부르셨나이다. 기도하오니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어 주님의 은총으로 우리의 모든 허약함을 치유하시고 주께서 주시는 끝없는 생명의 힘으로 주님을 더욱 사랑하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분 하느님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온 세상이여 주님께 환성을 올려라. 마음도 경쾌하게 주님을 섬겨라. 기쁜 노래 부르며 그분께 나아가거라. 주님은 하느님, 알아 모셔라. 그가 우리를 내셨으니 우리는 그의 것, 그의 백성, 그가 기르시는 양떼들이다. 감사기도 드리며 성문으로 들어가거라. 찬양 노래 부르며 뜰 안으로 들어가거라. 주님 어지시니 감사기도 드리며 그 이름을 기리어라. 그의 사랑 영원하시니 그 미쁘심 대대에 이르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복음서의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이 절, 십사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안식일 다음 날 이른 새벽의 일이었다. 아직 어두울 때에 막달라 여자 마리아가 무덤에 가보니 무덤을 막았던 돌이 이미 치워져 있었다. 그래서 그 여자는 다름질하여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다른 제자에게 가서 누군가가 주님을 무덤에서 꺼내갔습니다. 어디에다 모셨는지 모르겠습니다. 하고 일러주었다. 뒤를 돌아다 보았더니 예수께서 거기에 서 계셨다. 그러나 그분이 예수인 줄은 미처 몰랐다. 예수께서 마리아에게 왜 울고 있느냐? 누구를 찾고 있느냐? 하고 물으셨다.
마리아는 그분이 동산지기인 줄 알고 여보셔요, 당신이 그분을 옮겨갔거든 어디에다 모셨는지 알려주셔요. 내가 모셔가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고 부르시자 마리아는 예수께 돌아서서 히브리 말로 랍보니 하고 불렀다. 이 말은 선생님이라는 뜻이다. 예수께서는 마리아에게 내가 아직 아버지께 올라가지 않았으니 나를 붙잡지 말고 어서 내 형제들을 찾아가거라. 그리고 나는 내 아버지이며 너희의 아버지, 곧 내 하느님이며 너희의 하느님이신 분께 올라간다고 전하여라 하고 일러주셨다. 막달라 여자 마리아는 제자들에게 가서 자기가 주님을 만나 뵌 일과 주님께서 자기에게 일러주신 말씀을 전하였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립니다. 오늘은 성 막달라 마리아 축일입니다. 마리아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장 먼저 만났고 그 기쁜 소식을 제자들에게 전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전통적으로 그녀를 사도 중의 사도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오늘 복음 말씀은 기쁨보다는 슬픔과 절망 가운데서 시작됩니다. 마리아는 아직 어두운 새벽에 주님의 무덤으로 향했지만 무덤이 비어있는 것을 보고 눈물을 흘립니다. 그런데 슬픔과 절망 속에 있던 그녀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왜 울고 있느냐? 누구를 찾고 있느냐? 하고 물으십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그분을 어디에다 모셨는지 알려달라면서 자신이 예수님을 모시겠다고 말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녀의 이름을 부르십니다. 마리아야. 이 순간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주님께서 부르신 자신의 이름 한마디는 슬픔과 절망 속에 있던 마리아의 세상을 기쁨과 희망으로 바꾸었습니다. 우리도 살아가면서 마리아처럼 눈물을 흘릴 때가 있습니다. 삶이 너무 힘들어서 앞이 보이지 않고 내 마음은 무덤처럼 차가워지고 어두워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은 바로 그 순간이 부활하신 주님을 깊이 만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슬픔과 절망 가운데서 하루를 시작했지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기쁨으로 변화되어 세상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도 각자의 이름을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슬픔에서 기쁨으로, 어둠에서 빛으로 변화된 삶을 살아갑시다. 그리고 그 변화된 삶을 통해 부활하신 주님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아멘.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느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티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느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 땅을 축복하시고 많은 열매를 맺게 하시어 우리의 생명과 생활에 필요한 것을 생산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비오니 들에서 일하는 사람들을 축복하시고 우리에게 계절을 따라 좋은 날씨를 허락하시어 풍성한 수확을 얻게 하소서. 또한 주님의 선하심을 기뻐하며 땅의 소산을 우리 모두가 골고루 누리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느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 주시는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